흔적이라고 하는 말씀의 제목으로 좀 새벽의 시간 가운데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어, 사랑하는 은성의 성도 여러분, 이제 이천이십오 년 한 해의 마지막 주일을 또 보내고 이제 마지막 주간을 우리가 함께 보내게 됩니다. 그래서 한 해를 또 우리가 돌아보는 삶을 살아갈 텐데 그 모든 삶의 시간들 속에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신 은혜와 사랑을 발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인간적인 그 노력들이 분명히 그 가운데 있었겠지만 분명한 것은 우리의 노력 그 위에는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인도하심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 이 자리까지 우리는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 은혜와 사랑을 우리가 늘 기억함을 통해서 또 새로운 한 해를 맞이하고 주님의 은혜를 더 많이 발견해 나갈 수 있는 우리 은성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그 은혜에 대한 것들을 한 해의 마지막의 모습을 우리가 이렇게 되돌아보면서 은혜를 발견하는 것처럼 여호수아는 마지막으로 이스라엘 모든 민족을 모아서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다시 한 번 더 되돌아보는 그런 것들을, 그런 사건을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기록해주고 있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일 절 말씀을 살펴보면 여호수아가 인생의 마지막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두 불러 모읍니다. 그래서 모두 불러 모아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를 세겜에 모으고 그들이 하나님 앞에 서서 나왔다라고 성경은 증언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가운데 이 세겜의 자리 가운데 함께 나왔다라고 하는 것은 세겜은 그냥 단순히 한 곳에 모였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아닙니다. 여기선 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인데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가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앙의 출발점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약속이 시작되었던 자리, 하나님 아버지의 부르심이 시작되었던 그 세겜의 땅에 모여서 우리의 시작 지점부터 지금까지 인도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를 우리가 기억합시다 라고 하면서 그 세겜의 자리 가운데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고 초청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수아의 목적은 너무나도 분명합니다. 이 세겜 땅에 부른 것이 그냥 모이기가 편한 자리이기 때문에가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가 시작되었던 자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나에게 다가와 주셨던 그 은혜의 자리를 결코 잊지 않기 위해서 그 자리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초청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 자리 가운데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야기했었던 하나의 메시지는 딱 한 가지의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삶이, 지금까지 인도한 모든 삶이 내가 한 것이 아니고 우리의 노력으로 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였고 주님의 사랑이었고 주님의 인도하심이었다라는 것을 여호수아는 우리에게 증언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이 새벽 시간 가운데 다시 한 번 더 점검해 볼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초청해 주셨던 그 은혜의 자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사랑으로서 이천이십오 년 한 해를 시작함부터 지금까지 인도해 주셨던 그 은혜의 자리를 기억함을 통해서 그 은혜의 자리를 더욱더 깊이 사모하, 사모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래서 인생의 세겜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있어서 어떤 이야기들을 여호수아가 하고 있는가, 그것을 함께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이 절 말씀에는 여호수아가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옛적에 너희 조상들 곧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가 강 저쪽에 거주하여 다른 신들을 섬기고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역사에 대해서 가장 먼저 여호수아는 이야기하고 있었던 것인데, 처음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아버지를 알고 있었던 민족이 아니었다라는 것을 여호수아는 분명히 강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가정은 하나님 아버지를 사실 믿는 집안이 아니었습니다. 그런 가정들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우상을 섬기고 살아가는 이방 민족일 뿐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런 자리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께서 은혜로 그들의 삶을 인도하여 내셨고 이끌어내셨다라고 하는 것을 삼 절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내가 너희 조상 아브라함을 강 저쪽에서 이끌어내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그렇게 우상의 자리 가운데 살아갔었던 한 사람을 부르셨고 한 사람을 통하여서 너는 복의 근원이 될 거야 라고 말씀하시고 너에게 엄청 많은 자손들을 줄 것이고 그 자손은 나애가 인도하는 삶 가운데 살아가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분명한 그 약속을 주셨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된다라고 여호수아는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사랑하는 은성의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인생도 그러한 것 같습니다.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완전한 신앙인으로서 살아가지는 않습니다. 우리의 가정도 우리의 과거도 완벽한 것은 그 어떤 것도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그 가운데 우리가 완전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주님께서 사랑으로 주님의 은혜로 이 예배 자리 가운데 부르셨고 은혜 자리로 초청하셨고 주님의 사랑을 누리고 체험할 수 있는 그 은혜를 우리 삶 가운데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사실을 꼭 기억할 수 있길 바랍니다. 단순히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신 은혜와 사랑으로서 기록되어 있는 책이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도 똑같이 적용하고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계신 이야기라는 것을 기억함을 통해서 우리 삶 가운데서도 그렇게 인도해 주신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잊지 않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가 어떤 삶의 시간 속에서 살아왔든 우리의 출발 지점이 어디든 그것과는 전혀 상관없이 우리를 사랑으로 인도하시고 지금도 인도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증언해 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은성의 성도 여러분, 그래서 주님 앞에 우리가 오늘 간절히 기도할 때는 각자의 기도 제목 가운데 가장 먼저 주님의 그 은혜와 사랑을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계속해서 말씀을 살펴보면 오 절부터 이렇게 말씀이 이어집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역사를 어떻게 인도하여 내셨는가, 그것에 대해서 우리에게 분명히 증언해주고 있는데 오 절 말씀에 내가 모세와 아론을 보냈었고 내가 애굽의 재앙을 내렸고 내가 너희를 인도하여 내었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이 오 절 말씀에는 내가라고 하는 표현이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야기하는 내가라고 하는 이 주체는 누구일까요? 바로 하나님 아버지이십니다. 이 내가라고 하는 이 주체는 하나님이신데 이스라엘 백성의 이스라엘의 역사의 모든 것들은 하나님 아버지의 철저하신 주님이 하신 일이라고 하는 것을 오늘 이 여호수아는 믿음 가운데 고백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모세와 아론을 세우셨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시면서 애굽의 재앙을 내리셨고 그 가운데 광야의 생활까지 계속해서 인도하여 내셨다라고 하는 것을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것에 대해서 결코 잊지 않아야 된다라고 하며 분명히 하나님 아버지 그 마음을 전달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어, 우리는 삶을 살아갈 때 종종 이렇게 착각할 때가 있습니다. 아, 지금까지 살아올 수 있었던 것, 지금까지 신앙생활했고 지금까지 우리 내가 자녀를 이렇게 잘 키웠지라고 하는 것이 종종 내가 했다라고 착각할 때가 많습니다. 물론 우리의 인간적인 노력이 그 자리 가운데 들어가 있을지는 모르지만 분명한 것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것을 허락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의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막으신다면 우리는 그것을 결코 할 수 없는 존재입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 우리가 늘 때로는 한 번씩 교만함을 가지게 될 때, 아, 이것은 내가 했지, 내가 이만큼 노력했고 내가 이만큼 애썼기 때문에 할 수 있었던 거야 라고 생각하곤 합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하는 것은 나의 노력도 분명히 들어가지만 그 노력보다 더 크신 하나님 아버지의 인도하심이 있었다라고 하는 그 사실을 꼭 잊지 않아야 된다라고 여호수아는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은성의 성도 여러분, 우리도 그 은혜의 자리를 항상 잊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했다라고 생각할지 모르는 그 자리까지도 사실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신 은혜의 자리라는 것을 꼭 기억함을 통해서 주님 앞에 다시 한 번 더 그 은혜와 사랑을 다시 한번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가운데 마지막으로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여호수아를 통해서 결론적으로 이런 말씀을 주십니다. 본문 말씀 십삼 절 말씀인데 십삼 절 말씀을 우리가 한번 함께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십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십, 십삼 절입니다. 시작. 내가 너희가 수고하지 아니한 땅을 주었고 너희가 건설하지 아니한 성읍을 주었으며 너희가 심지 아니한 포도원과 감람원의 열매를 주겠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여호수아 이십사 장 십삼 절 말씀 가운데는 계속해서 하나님 아버지 은혜에 대한 것들을 이야기하면서 주님께서 주신 은혜를 나열하고 마지막에는 이렇게 약속하고 계십니다. 내가 너희에게 모든 것들을 인도해 냈고 그 가운데 모든 것을 주었지만 더 많은 것을 주겠다. 너희가 심지 아니했었던 포도원도 그리고 감람원의 모든 열매도 너희에게 선물로 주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은성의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 앞에 어떠한 능력이 있어서 나아가지, 나아갈 수 있던 존재들이 아닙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와 사랑을 받음을 통해서 지금까지 살아왔고 앞으로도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존재라는 것을 잊지 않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가운데 분명한 것은 하나님 아버지의 손이 우리의 삶을 인도하셨고 그 강한 손과 강한 팔로 우리의 삶을 지금까지 인도해 내주셨던 것처럼 계속해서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시겠다라고 하는 언약의 약속입니다. 실제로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그러한 은혜와 사랑을, 그 언약을 결코 놓치지 않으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들의 삶이 어떻든지 그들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그들의 삶을 인도해 내셨습니다. 사랑하는 은성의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우리가 지금 당장에는 아직도 완전하지 못한 믿음일지 몰라도, 언젠간 연약한 믿음을 가지고 있을지 몰라도 분명한 것은 우리를 여전히 사랑하시고 끝까지 사랑하시는 분이시기에 지금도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앞으로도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시는 분이 우리 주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함께 오늘 이렇게 또 새벽 기도 가운데 기도할 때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은혜와 사랑이 결코 그 언약이 우리 삶 가운데 끊어지지 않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 말씀을 조금 맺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은 단순히 과거를 회상하면서 과거를 돌아보면서 끝나는 말씀이 아닙니다. 한 해에 대한 그 삶을 돌아보면서 감사의 기도 제목들을 돌아보고 은혜를 돌아보고 그 모든 것들을 바라보면서 이제 결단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고자 하는 귀한 은혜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은성의 성도 여러분, 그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와 사랑을 우리가 기쁨으로 가지고 나아갈 때 삶 가운데 이제는 그냥 단순히 적당히 그냥 주님 앞에 나아가면 되겠지가 아닌 정말 주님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결단할 수 있는 그 은혜가 이 시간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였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모든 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와 사랑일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번 한 주간도, 이번 한 해를 마무리하는 이 시간도, 그리고 맞이할 그 한 해도 모든 것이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간절히 바라고 구할 수 있는 우리 은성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한 은혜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가 어디서부터 시작되었고 어디까지 이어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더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은혜의 말씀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때로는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을 잊고 살아갈 때가 너무나도 많지만 하나님 아버지, 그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은혜로 우리 삶을 인도하여 주셨고 광야의 길도 인도해 주셨고 가나안의 약속의 땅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렇게 우리의 삶, 모든 삶 가운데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신 주님의 은혜가 우리 삶 가운데 그 어디에도 부족하지 않음을 지금 주님 이 시간 믿음 가운데 고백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 은혜를 우리가 기쁨으로 하나님 아버지 기억하게 하시고 그 은혜를 놓치지 않고 감사와 기쁨을 주님 앞에 고백하게 하시고 그 은혜와 사랑을 우리가 함께 나눌 수 있는 믿음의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이 시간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님, 이제 한 해의 끝자락에서 주님 앞에 다시 한 번 더 감사의 마음으로 다시 한 번 더 올바르게 세워져 나가는 우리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모든 것들이 내가 노력해서 내가 이루어서 주님 앞에 나아갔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모든 은혜였음을 믿음 가운데 다시 한 번 더 고백하면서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기억하고 그 은혜를 우리의 가족들과 우리의 이웃들과 우리의 주변에 있는 모든 이들에게 그 은혜와 사랑을 나만 누리지 않고 나누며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은혜.